네, 오늘은 어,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어, 뭐 각 민족마다 또 나라마다 어, 특별히 지키는 절기들이 있지요. 어, 우리나라는 어, 민족 대대로 이어내려오는 명절, 어, 추석 명절과 또 설 명절이 있고 또 뭐 국가적으로 중요한 날을 어, 기념일로 삼아서 어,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절기들을 지키는 이유가 그 절기에 담겨 있는 의미를 기억하면서 어, 우리의 삶에서 그 의미가 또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우리는 흔히 절기를 지키고 또 국경일이나 기타 기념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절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뒷부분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에 세 번씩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오라라고 말씀하는데 그 절기가 보니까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조금 더, 어, 뭐, 어, 귀에 익은 말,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유월절과 무교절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그날에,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해방일인 것이고, 맥추절, 어, 칠칠절은 이 보리나 밀의 박곡식의 첫 열매를 거두어서 지키는 절기고, 수장절 또 초막절은 가을 추수를 때 하나님께 감사제로 드리는 그런 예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 오늘날 예수 믿는 성도들은 우리는 이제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에 기록된 그 절기들의 의미를 기억하고 우리 여지, 우리도 여전히 신앙적으로, 어, 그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 한국교회가 칠월 첫째 주일을 바로 맥추감사주일로, 어, 지키고 있는데 바로 그날입니다. 맥추감사절은 이 보리나 밀을 베기 시작해서 마치는 날이기 때문에 이 보리맥자를 써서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첫 열매를 거둔 날을 기념하는 것으로 처음 초자, 과실 실자를 써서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이 계산해서 칠 주를 계산해서 칠칠 사십구, 이제 오십 일째 되는 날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절부터 오십 일 하면 우리가 흔히 많이 들었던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추절은 뭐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 등 이 한 절기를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고 부르는 명칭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맥추, 맥추절이 뭐 여러 가지 어, 이름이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지키는 절기하고 우리가 잘 맞지 않지 않냐. 그래서 심지어는 추수감사주일도 우리 추수 때와 맞지 않으니까 우리 추석날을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지키는 교회들도 몇몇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뭐 그 의미가 뭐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그날을 정확하게 지키고 안 지키고 그런 걸 떠나서 이 절기의 의미가 중요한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 오늘날의 한국교회는 이 맥추감사주일을 물론 보리농사, 봄농사를 다 지내고 나서 하나님께 그 감사의 영광을 올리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어, 지난 일월부터 유월까지 상반기 기간 동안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그런 절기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난 육 개월은 어떠셨습니까? 평안하셨어요? 얼굴을 보니까 그죠, 뭐 그냥 수심이 가득한 표정들입니다만, 여러분들이 지난 육 개월을 어떻게 지냈느냐에 따라서 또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는 그 마음가짐 또한 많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맥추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십 절을 보면 칠칠절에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뭐 처음부터 이 예물, 제, 그 흔히 우리가 헌금에 대해서 얘기하면 마음이 참 불편해지기 시작하지요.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예물을 드리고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복을 주신 대로라는 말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신 정도에 따, 그, 저, 복을 주신 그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좀 생각하기에 적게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야, 지난 상반기는 내 일생 최고의 날이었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복을 나한테 주실 수 있느냐라는 그런 감격이 넘쳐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만, 어쨌든 적건 많건 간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형편대로 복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야, 너 조금밖에 못, 못 받았어도 그래도 내가 은혜를 줬으니까 더 많이 줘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에는 네가 복 받은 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떤 마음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어떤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느냐가 판가름이 나겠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우리는 똑같이가 아니라 우리가 복 받은 대로 드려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예물을 드릴 때 억지로나 또 인색한 마음으로 드려서는 안 됐습니다. 오늘도, 오늘날에도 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성도들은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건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기본 정신이에요. 뭐, 어, 저희가 오랜 동안 기도해서 저희 장모님이, 어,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신앙생활을 하시기 시작했는데, 뭐, 어, 저희 집사람이나 기도를 참 많이 했죠. 그러니까 우리 장모님이 이제 신앙생활 하시면서 그 근처에 이제 교회를 가서 보니까 이제 사위가 목사라는 걸 알았는데 뭐 그냥 이제 일반적인 생각만 하시다가 그 교회에 가서 이 담임 목사님을 보고 뭐 말씀을 전하고 또 뭐 성경 공부 인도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야, 이제 딸한테 이제 그 농담 반 진담 반, 뭐 혹시 진담이 훨씬 더 많이 섞여 있는 표현이죠. 하시는 말씀이, 아, 목사들이 저렇게 고생하는지 몰랐다. 그러면 내가 헌금을 얼마나 해야 되냐. 내가 헌금을 많이 해야지 저 목사들이 좀, 어, 힘든 일 위로받고 그렇게 생활하는 거 아니냐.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제, 우스갯소리는 아니죠. 진심으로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집사람이 웃으면서, 그 이제 딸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엄마, 엄마가 드리는 헌금 다 목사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런 마음은 참 중요하고 귀한데 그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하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권면을 하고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에 또 섬기는 마음이 가득한 그런 마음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드리는 예물 사실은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뭐 돈이 없으셔서 여러분의 속된 표현으로 헌금을 갈취하시는 분이셔요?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게 드리는 걸 좋아하시지 억지로 드리면 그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영광받지 않으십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억지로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내 체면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내가 요 정도의 헌금은 해야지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반대로 자기가 받은 은혜가 참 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딱 정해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걸 떠나서 나는 하나님께 요 정도의 액수는 안 넘는다라고 정해놓은 사람들이 제법 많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 한국교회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주일헌금 보통 일, 이천 원 많이 해요. 지금도 여전히 그렇죠. 근데 돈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있죠. 그럴 때 안 드려도 괜찮습니다. 내 체면 때문에 드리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넘쳐나면 뭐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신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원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당연히 드리게 되는 것이고, 성경에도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반대로 그렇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이 없다라는 걸 반증할 수도 있습니다. 뭐 백 퍼센트 그렇진 않습니다만 우리가 흔히 감사와 또 감격이 있으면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표현을 하게 마련인데, 그게 전혀 없다면 그 중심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거죠. 레위기 십사 장 삼십 절에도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예물이라도 드리는 사람이 진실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봉헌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축복해 주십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보잘것없는 예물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그 예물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께 드렸을 때 무려 오천 명, 뭐 일반적인 개수로 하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도 남을 은혜가 넘쳤지요. 그 아이가 자원하여 아낌없이 드린 것이 그 엄청난 기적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께 넣었습니다. 렙돈이라는 그 돈의 액수가 당시 하루 임금의 백분의 일 정도 됐대요. 그러니까 두, 두 렙돈 하면 오늘날 가치로 따지면 약 천 원 정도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너무 보잘것없는 금액이었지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그 여인이 가장 많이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은 자신의 마음을 다해서 심지어 자신의 전 재산을 드렸던 겁니다. 그 재산을 천 원을 드리면서 그 여인은 그날 하루 종일 굶었을지도 몰라요. 어디서 그걸 구걸해서 받은 돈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바쳤을 때 주님께서 그 돈이 가장 큰 액수의 헌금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드리고 당장 생활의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그 마음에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이런 자원하는 마음, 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죠. 뭐 여러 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는 늘 제 입에 붙어있는 기도가 하나님 은혜 주시지 않으면 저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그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인색할 수 있냐라는 거죠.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는 대로 하나님께 응답, 반응하고 감사와 영광을 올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맥추절은 그리고 첫 번째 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초실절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개념에서 첫 번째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사건에서 애굽의 모든 장자를 하나님께서 죽이셨지만 이스라엘의 첫 장자를 살려주시면서 그 장자를 비롯한 짐승의 첫 것, 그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라고 말씀하셨기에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맥추감사주일에 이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를 기념하면서 우리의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 신앙생활, 우리의 삶이 바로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최일, 제일주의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혹 여러분, 하나님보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중요하지 않으셔요? 하나님보다 물질이나 명예나 인간관계가 그리고 내 삶의 쾌락이 더 중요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진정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다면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니 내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정 하나님 제일주의의 삶을 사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는 진정 내 상황들, 내 방식들, 내 자존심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맥추감사주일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겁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택하신 곳에서 함께 지켜야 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칠칠절 절기를 지킬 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이름을 두려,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죠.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 예배 처소인 이 진주중앙교회 교회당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그 장소를 지정해 주셨습니다.
우리 진주중앙교회에 속한 공동체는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예배 안에서 예배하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서 이 맥추절을 지키되 혼자서가 아니라 다 함께 모여서 공동체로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명령은 초막절 절기를, 절기 관련 규례에서도 거듭해서 뒤에 보면 주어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칠칠절이나 초막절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곳에서 함께 모여서 즐거워하며 지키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뭐 우리끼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가 아니라 노비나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등 이스라엘 그 사회에서 소외된 그런 약자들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그 신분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권리를 동등하게 갖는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사회적 신분이나 형편에 관계없이 동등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권리와 의무를 갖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약한 자들, 약자들이 소외시켜서는 안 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축복을 감사드릴 때 우리가 가지지 못한 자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게 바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한 가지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온 성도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유기체적인 공동체죠. 몸은 여러 지체들로 이루어 있지만 어떤 지체가 약하다고 해서 괄시하거나 무시하면서 떼낸다면 몸의 그 기능을 제대로 유지할 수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약한 성도를 소외시, 소외시키고 유력한 사람들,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좌지우지된다면 그건 교회 스스로가 자신을 영적인 장애인으로 만드는 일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몸은 지체 중에 하나가 영광을 얻으면 함께 즐거워하고 지체 중에 하나가 고통받으면 몸 전체가 괴로워합니다. 손가락에 작은 가시만 박혀도 얼마나 신경 쓰여요. 그러니까 몸은 여러 지체로 되어 있지만 결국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교회도 비록 다양한 성도들로 구성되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리스도의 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한 성도일수록 도와주고 세워주고 서로 합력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신, 함께하는 모습을 사랑하십니다. 나 하나가 잘하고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 그리고 또 다른 이들이 하나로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 가운데 화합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함께 무엇을 하는 것은 사실은 혼자 하는 것보다 어려워요. 혼자서 할 때는 시간이나 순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죠. 하다가 실수하거나 잘못되면 고치기도 쉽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어쩌면 시간이 훨씬 더 짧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하는 얘기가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같이 가면 더 멀리 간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마음 상할 일도 없습니다. 물론 이제 때로는 막막하고 외롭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거 참고 열심히 하다 보면 성취감이나 뿌듯함이 더 큽니다. 그러나 여럿이 함께 일을 처리하면 어떻습니까? 내 눈에 보기에는 뻔한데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니까 그걸 다 이해시키고 설득하려니 참 힘듭니다. 또 하다가 문제라도 생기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의논하고 토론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답답하고 뭐 그런 일들이 많아요. 또 어렵게 일을 다 마치고 나서도 그 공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 별로 한 일도 없는데 그 사람이 다 모든 존귀와 영광을 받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그럴지라도 하나 되는 걸 더 원하십니다. 함께하고 함께 즐거워하라 명하십니다. 어떤 이는 농사짓고 어떤 이는 기계 만지고 어떤 이는 노래하고 뭐 각자 다른 환경에 처해 있고 또 자기들이 좋아하는 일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런 다양성 속에서 하나님은 공동체가 하나 되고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의 길을 감당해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들과 분위기를 맞추어가면 구차하게 설명하고 어려, 어려운 일을 하는 거 우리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편합니다. 그저 나 하나 욕먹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지내고 깔끔을 떠는 것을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굳이 다른 사람들과 동역하는 거 별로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구차하고 불편하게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지켜야 하는데 사실은 이 법을 올무로만 생각하면 생활은 매우 피곤하고 따분해지죠. 역시 이 절기를 지키는 것도 백성들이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겨야 그 절기에 대한 바른 태도가 되는 거예요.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래서 맥추절은 복을 주심을 믿고 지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복 주실 걸 믿으니까 당연히 즐거울 수밖에 없잖아요. 바라기는 우리 진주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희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라는 이 말이 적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고 복 주시는 분이셔요. 말라기 삼 장 십 절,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을 보면 온전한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리는 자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바로 쌓을 곳이 없도록 주시는 그런 축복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맥추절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주신 복을 기뻐하고 감사 찬양을 돌리는 뿐만이 아니라 주실 복을 기대하면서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후반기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기대하면서 즐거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십삼, 십이 절에 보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맥추절은 과거를 잊지 않게 하는 그런 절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종살이했기 때문에 남의 밭이나 논에서 일해주고 그 얻어먹는 정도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한 불쌍한 민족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복지의 기름진 땅을 지파별, 지파별로 그것도 공짜로 나눠주셔서 거기서 농사를 지어 거둔 곡식 전부가 그들의 소유가 되게 하셨습니다. 과거 종되었던 이 가난한 때를 기억함으로 오늘날 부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또한 그때 종되었던 우리를 지금 계속 자유를 누리게 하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 생활하기 위한 절기였던 것이지요. 사람이 동물과 다른 점은 바로 역사가 있는 겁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이 현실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현재의 삶을 평가해서 미래를, 미래를, 이 삶의, 미래 삶에 대한 그 살 길을 도움받습니다. 그런데 과거를 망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우리는 과거 십 년, 아니 그보다 이십 년 전보다 지금 훨씬 더 좋은 환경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이 누리고 있고 더 잘 먹고 있고 더 많은 것을 풍성하게 누리고 있는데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아, 그래, 내가 옛날에 그랬는데 참 감사하지라는 그 감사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고 계셔요? 아니면 아, 다른 사람들은 저런 것도 하는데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로 맨날 살아가야 되냐, 불평, 불만 중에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온고이지신, 우리가 옛날 것을 늘 기억하면서 그래, 옛날에 내가 그랬는데 지금 참 감사하지, 그리고 지금까지 주신 그 은혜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은혜 주시고 복 주실 것을 약속하셨으니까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기대하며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걸 바로 우리가 이 맥추절에 기억해야 됩니다. 저는 축구를 참 좋아하는데 가끔 이 정말 세계적인 명문 그룹들이 축구하는 걸 보면 전반전에 아, 왜 저렇게 못하나라고 하는 경기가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현장에서 관람하던 그 선수, 그 관중들이 자기 홈팀을 응원하다가 뭐 삼 대 영으로 지고 있으니까 아, 오늘은 골 보니까 졌구나라고 그냥 집으로 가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하프타임, 이, 이 하프타임을 마치고 후반전에 와서 경기하는 걸 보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 전반전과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그래서 결국은 오 대 삼으로 역전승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인터넷에 난리 나죠. 아이고, 내 그냥 우리 팀 질 줄 알고 그냥 와버렸는데 현장에서 집 끝까지 직관한 사람들이 승자네라는 등등 그런 댓글이 달립니다만, 후반전을 시작하기 전 하프타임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감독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자기 전반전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된다, 후반전에는 정신 차리고 요렇게 요렇게 하자라고 해서 그렇게 승리했던 거죠. 반면에 전반전에 삼 대 영으로 승리했던 그 팀은 왜 갑자기 그렇게 다섯 골이나 지면 무너집니까? 야, 우리 됐으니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라고 마음을 조금 안일하게 먹었지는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전반전을 돌아보면서 후반전을 시작할 이 기점에 우리가 잘하고 있었다면 하나님 앞으로 더 잘하게 하실 것 믿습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뜻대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힘차게 달려가는 거고, 내가 보기에도 죽쓰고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반기였다면 하나님, 제가 부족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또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을 약속하셨으니까 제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라고 소망 가운데 이 후반기를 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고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겠지, 후반전에도 후반기에도 우리가 그냥 그렇게 살면 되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맥추절을 기억하고 지키라고 하셨는데 전반전을, 전반기를 잘 생각하고 후반기에 이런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복을 따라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각양 은혜를 감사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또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더욱 큰 축복의 손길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와 베푸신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하기 위해서 매년 세 번 삼 대 절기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도 돌아보면 여러분, 죽어 마땅한 우리, 저 지옥불에 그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이방인인 우리가 지옥의 땔감 정도로 여기는 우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은혜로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는데 그거 하나만으로도 감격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때를 따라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매 순간마다 누리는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께 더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전으로 올라가서 매년 이러한 절기들을 지키지는 않지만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지옥 형벌에서도 구원받고 오늘도 생을 유지하고 있음을 기억한다면 당연히 감사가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 풍성하게 누릴 것이고 좋은 것에 반복된 삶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매번 불평불만하고 나는 왜 이런 거밖에 없냐, 나는 왜 요 모양 요꼴이냐 라고 살아간다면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면서 늘 불평불만하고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인생들이 반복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바라기는 늘 감사와 영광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과 동행해서 늘 복에 복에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진주중앙교회 공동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